아, 오늘은 정말 특별한 여행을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, 올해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해서 아, 지난 육 년 동안 KB국민은행과 함께한 대한이 살았다 영상 캠페인에서요, 저희가 영상으로만 소개해드렸지 오늘 한번 직접 장소를 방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우리 가까이에 있지만 잘 몰랐던 도심 속 숨은 역사를 한번 만나볼까 합니다.
어? <laughs>
<laughs> 아, 얼마만이에요.
잘 지냈어요? 여기는 어디야, 뭐야?
그럼.
와, 나온 거 맞아, 맞아, 맞아. 여기 어딘데 여기로 오라 그랬어?
오늘이 역사적 현장 중에 첫 번째 장소예요.
아, 궁금합니다.
네, 오늘 하여튼 재미난 얘기가 많아요.
여기를.
같이 한번 네, 시작해 봅시다.
아, 네. 북촌 도심 한가운데에도 이런 이렇게 한옥이 이런 감성이 또 있어.
말 그대로 전통 한옥과는 조금 달라 보이지 않아요? 딱 봤을 때.
이게 그러니까 전통 한옥은 아니라는 거죠.
네, 도시형 한옥.
도시형 한옥.
네, 딱 보면 이제 미음자나 디귿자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, 네, 요렇게 요 구조를.
디귿자, 미음자라는 게 지금 이, 이 구조를 얘기하시는 거예요? 이거는 원래 이것도 전통 한옥이 있었던 건가요?
아니죠, 아니죠. 도시형 한옥에만 또 도입한.
아, 원래 없었나요?
네. 그래서 이렇게 유리문도 달아서 공간도 확보를 하고요. 네.
여기가 이제 원래 마루였잖아요. 대청마루 같은 느낌인데
그렇지, 대청 마루 같은데 전기와 수도까지 도입을 해서 서민들이 이제 주거 환경이 개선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조선의 건축왕. 뭐 들어봤을 거예요. 이제 정세권 선생이 이런 도시형 한옥을 지어서 서민들이 살 수 있도록 분양한 거죠.
도시형 한옥은 어,
천구백이십 년대죠. 이렇게 남촌이라고 하죠. 음. 어, 명동이나 어, 남산 근처에 일본인들이 계속 이제 북촌을 넘본 거예요.
남산 근처에.
정세권 선생의 어떤 이런 이 지역을 살려야 진짜 조선을 살린다.
이야, 와, 형.
와, 이 사이에, 이 사이에, 그지?
그러니까 어, 이 그림이 너무 너무 잘 어울려.
어. 음. 어, 너무 좋잖아요. 예.
골목들 안에 이렇게 들어오는 불어오는 바람들이 그렇게 뜨겁지가 않더라.
음, 아. 아. 아이, 시원하잖아, 지금.
어, 그러니까 지금도.
어.
와, 형 여기 봐봐요. 와, 여기서 보니까 높은 데서 이렇게, 어.
이야. 이거 진짜 대박인데.
와, 이렇게 높은 데 올라와서 보니까 일본이 그때 당시에 이 공간에 집을 지려고 하는 것들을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또 막아낸 거죠.
야, 진짜. 막아낸 거죠.
네.
네. 예, 정세권 선생이 또 한 가지 굉장히 잘한 일이 뭐냐면 조선어학회 들어봤죠?
네, 조선어학회 들어봤죠.
조선어학회. 예.
네.
그 조선어학회의 자비로 공간을 만들어준 거죠.
사실 북촌이라 그러면 사람들이 굉장히 아름다운 마을 뭐 이렇게 생각해서 관광지로만 알려져 있잖아요.
그렇죠? 네.
그 뒤에 이제 이면에 음, 좀 우리한테 어두운 이야기가 있었다라는 걸 좀 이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.
그렇죠. 네, 맞습니다.
네.
네.
오, 이게 이렇게 한가운데 이렇게 큰 나무가 있어.
그러니까. 아이고, 이제 다 왔다. 야, <laughs> 골목 사이에 갑자기, 그지?
뭐야? 되게, 되게 느닷없다. <laughs>
예.
우와, 나는 처음 와봐.
아, 처음이지. 아, 그지.
지금도 사실은 굉장히 크고 잘 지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 규모가 상, 사실은 상상이 안 돼요.
그죠. 그 당시 앨버트 테일러가 음. 광산업, 무역업을 크게 했던 거예요.
광산업?
어마무시한 부를 축적했는데 뭐 미국에 가서 그 돈을 가지고 잘 살 수도 있었는데 여기 남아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좋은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. 아, 이쪽 방이에요.
아, 이쪽 방이요?
네, 이쪽 방.
제일 또 중요했던 부분이 뭐냐? 독립선언서를 세브란스에서 간호사가 감추려고 했던 그런 부분들을 발견하게 돼가지고 그거를 외부로 가져와서 미국 에이피통신을 또 보내서.
음.
그죠?
독립선언서가 영문으로 또 번역돼서 뿌려졌네요.
네.
아. 음.
여기 보면은 뉴욕타임스에 이게 그때 당시 삼월 천구백십삼 년 삼월 십삼 일 참 이런
네네네. 음. 음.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분을 통해서 에이피통신을 통해서 세계에 알려진.
이제 세계에 알려지, 알려졌다라는. 와, 유언 중에 하나가 한국에 묻히고 싶다.
음. 음. 아니, 미국 사람이 한국에 묻히고 싶대?
예. 그래서 양화진 그 선교사 묘지 알죠?
어, 어, 알아요, 알아요.
거기 지금 계세요.
아, 거기에 묻혀 계시는구나. 아니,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조국이라는 게 태어나서 뭐 법적으로 조국이 또 있지만 자신이 여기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해서 또 세계에 알리고 자기가 발붙여서 살았던 땅, 같이 함께했던 이제 사람들, 다른 조국의 의미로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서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예. 음. 그죠. 그죠. 그 윤동주 시인의 역사적 흔적을 지금 알아보러 갑니다.
여기는?
야, 네, 기념관.
아, 여기 있네. 윤동주 기념관.
여기 와보신 적 있어요?
아, 처음이에요.
근데 왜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 윤동주 시인 관련해서 아, 그때 나레이션 너무 좋았다고 다들 아, 여, 역시 배우는 달라.
네. 윤동주 시인한테. 아, 맞아요. 아, 아이, 감사합니다. 별 말씀. <laughs> 아니, 아니.
아, 그래서 제가 꼭 오늘 모시고 싶었어요.
아니, 근데, 어. 아, 네. 저도 이제 그렇게, 아, 맞아요.
우리 또 함께 했었기 때문에 그때.
그때 그런 나레이션이 감정적으로도 되게 또 다르더라고요.
네. 야,
오,
여기서 누굴 것 같아요? <laughs> 그죠?
이분, 이분이 아닐까?
누구? 어떻게 알았어요?
아니, 다 일반적으로 있는데 혼자만 책을 들고 계셔.
네. 맞아. 그 문학소년이었어요. 이때 그렇게 다재다능했대요.
문학소년이었던.
야, 이거 진짜 어떻게 이게 이렇게 보관이 됐을까?
숙이래요. 그러니까요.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눈여겨봐야 될 게, 여기는 윤, 근데 이게 빨간색으로 짝짝짝 그어 있고 네 글자가 있는데, 그때 왜냐하면 유학을 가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름을 바꿔야 되는데, 예,
동주. 성만 이렇게 일본식으로.
여기가 이제 윤동주 시인이 쓰던, 예.
어, 괜히 앉아보면 이제 어.
야,
비 오는 밤.
오, 이거도 뭔가.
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. 오늘 같이 이렇게 또 서경덕 교수님이랑 걸으면서 힐링? 어, 되게 위로가 많이 되고, 그리고 마음에 좀 어떤 안정을 많이 찾게 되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지금 우리가 이렇게 또 어떤 부분에서 평화롭게 살고 있는 부분들이 예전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떤 희생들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지 않나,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. 피눈물로 기도했네. 대한이살았다, 대한이살았다. 산천이 독하고 바다가 끓는다.